그 다음에 신관이 있는데, 어, 신관은 일 점 오 촌이다 이랬는데, 예? 일 점 오 촌, 이 촌, 이 점 오 촌 저는 세 개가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요. 그러니까 일 점 오 촌에서 이 점 오 촌 사이다 이렇게 봐요, 저는. 그래가지고 음능천을 잡아가지고 이 원장님 같은 경우는 음능천이 여기다 이렇게 느껴지면은 거기서 일 점 오 촌 정도부터 밑 이렇게 훑어 내려갑니다. 근데 여기 뭐 그냥 나오네요. 그래서 요렇게 요 지점을 놓는 거예요. 요 지점에다가요. 여기가 음능천이고 여기가 신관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일 점 오 촌에서 이 점 오 촌 사이에는 혈자리 나오는 대로 하는데, 대부분의 요, 요 안쪽으로 놓는 침들은 이 뼈를 따라가줘야 돼요. 이 뼈를. 뼈를요. 삼음교도 그렇고 다 뼈를 따라가줘야 돼요. 그래서 뼈를 바로 밑으로 해서 들어가는데 방향은 뭐냐? 이 뼈를 타고 들어가는 느낌으로요. 요렇게. 내가 이 뼈하고 나란하게 놓겠다. 그런 개념을 갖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깊이 찔러줘야 돼요. 깊이. 그래야 효과가 더 좋아요. 측삼리는 저는 여기서 이렇게 이 밑에 뼈 있잖아요. 뼈에 더 내려가는데 책마다 좀 달라요. 근데 이 측삼리는 이렇게 해서 일 촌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거는 맞아요. 여기서 일 촌을 내려가 가지고 하는데 한 요 정도에서 측삼리를 잡아요. 이렇게 앞쪽으로 저는요. 앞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 촌을 잡아가지고 위쪽으로, 그러니까 또 앞쪽에서 내려가는데, 그러니까 어깨 뒤쪽에 병을 낫게 하려 그러면은 이쪽으로 전진을 하, 후퇴를 하고, 앞쪽에 쪽으로 가려 그러면은 약간 이쪽으로 후-, 전진을 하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놓으세요. 기본적으로. 예, 침을. 여기서 이 그 양릉천 잡을 때 요 밑에 요, 요 뼈가 요렇게 된 선에를 쭉 내려가지고 요거보다 일반적으로 앞으로 가는데, 어, 앞쪽일 경우는, 그러니까 앞쪽으로 가까운 느낌일 경우는 약간 앞으로 전진을 하고, 뒤쪽의 느낌일 경우는 약간 뒤쪽으로 전진을 하고. 그리고 거기서 혀를 잡아보세요. 잡아보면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신관, 신관은 원래 하사망의 제일 위에 혈이거든요. 그러니까 음능천은 그 천황혈이고, 신관은 천황부혈이고, 그 다음에 지황, 인황, 인황은 삼음교입니다. 그러니까 삼촌, 사촌, 그 다음에 신관 이렇게 해가지고 하사망이라고 하는데, 하사망은 어, 신장, 신장에 관한 모든 걸 다 이렇게 놓는다 생각합니다. 신부전 뭐 또 포함해서, 아니면 하여튼 신장과 관련된 증상들 놓을 때 신관을 기본으로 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하사망 세 개의 혈이지만 신관혈이 강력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주로 신관만 많이 씁니다. 그리고 신관은 어깨 아픈 거 많이 쓰죠. 그리고 책에는 보면 어깨가 뭐 습, 그 다음에 어혈 이런 개념으로 하는데 그냥 그런 거 없이 다 어깨에 다 잘 듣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신관, 신이기 때문에 꼭 어깨 오십견 뭐 어깨 이것만 생각하지 말고 뼈, 뼈와 관련되는 거, 저는 우리 뭐 관절 뭐 이렇게 해도 신관을 기본으로 놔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신장과 관-, 관련되는 게 다, 다 기본으로 놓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요 무릎 요 경골을 이렇게 따라서 쭉 올라오면 한번 꺾여서 가거든요. 거기서 요렇게 꺾이는데, 그 꺾이는, 이거는 그 꺾이는 각도에서 잡아요. 이렇게 볼록한 각입니다. 볼록한 각, 오목한 각이 아니고, 이런 데는 오목한 각이지만 여기는 볼록한 각입니다. 볼록한 각. 거기서 잡고 위에 한 번 더 꺾이는 그쪽에서는 음능천을 잡으면 됩니다. 사람들이 보통 음능천을, 음능천을, 음능천을 여기를 잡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 그래서 책에 보면 음능천하 뭐 일 점 오 촌에서 이 점 오 촌인가 뭐 돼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일 점 오 촌, 이 점 오 촌 내려와서 신관을 여기 어디쯤에서 잡는 사람들이 있다고. 아니고 쭉 올라가다가 한번 꺾이면 위로 올라가요. 근데 볼록한 각이 나오는 거기서 신관을 잡으면 됩니다. 항상 손에 느껴질 때 선 하나 긋고, 이것도 뼈에, 뼈에 붙여서 놓습니다. 다음에 다시 하나 긋고 확인해보고, 어. 요, 요 위에, 위에 한 번 더 위에서 꺾이는 볼록한 각에서는 음능천을 잡습니다. 음능천. 음. 그리고 자, 아랫다리에서는 그 기준이 되는 걸 슬개골 하연과 해계선을 긋고 그걸 십육 촌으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다리가 조금 내 손 기준으로 조금 짧으시네.
이 기준선을 그어놔야지 여기서 들어가면 사, 사지가 되고 여기서 밖으로 나오면 나중에 삼중, 삼중은 삼촌, 이촌, 이촌인데 삼중을 잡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 기준선이 중요합니다. 자, 사지는 여기서 이제 사등분선에서 잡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뼈의 연에서 뼈를 타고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뼈의 뒷면을 이렇게 느껴서 이렇게 밀어보면 이게 쏙, 쏙 걸리는 느낌이 들어가는 부분, 걸리는 게 아니라 드-, 들어가는 느낌이 나는 자리가 있어요. 거기서 일단 하나 끄어놓고 다시 만져서 끄어놓고. 근데 요 뼈에서 조금 떨어져서 요 근육 부분이 딱딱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요 뼈에 붙어있는 근육이. 그래서 어떤, 어떤 분들이 이게 뼈를 잡는다는 게 그 근육 밑을 잡고 이렇게 내려가서 사지를 훨씬 밑에다 잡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아니고 이 뼈를 확실하게 잡고 타고 내려가야 됩니다. 역시 이것도 이 피부의 수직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딱 쳤는데 딱딱한 느낌이 있으면 뼈에 맞은 것이고, 좀 뻑뻑한 느낌이 있으면 약간 떨어진, 뼈에서 떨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그 느낌에 따라서 침 방향을 조금 더 이렇게 밀지 아니면 이렇게 밀지 결정해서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아랫다리 측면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측삼리, 측하삼리가 있습니다. 측하, 측삼리, 측하삼리를 잡을 때는 제일 먼저 비골소두를 잡아야 돼요. 비골소두의 상연하고 비골소두의 하연, 누운 자세에서 말입니다. 을 이연선이 이루는 이 각도에서 양릉천을 잡습니다. 그리고 양릉천 하 일 촌에서 측삼리, 그 하 이 촌에서 측하삼리를 잡습니다. 그리고 이, 이거는 폭이 약간 이 정도, 찾을 수 있는 폭은 조금, 이게 볼펜 두 개 정도, 요렇게 요 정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게 수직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측삼리가 여기 있는데 측하삼리가 여기 있다든지 뭐 이 밑에 있다든지 그러지 않거든요. 그래서 측삼리를 잡아서 딱 잡았고 그 밑으로 내려와서 측하삼리를 잡았는데 거기서 안 나오고 만약에 위에가 나온다. 그러면 확, 더 확실하게 얘기가 나온다면 측삼리도 그 좀 올라가서 다시 한번 잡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 둘은 항상 수직으로 존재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측삼리, 측하삼리는 눈꺼풀 떨림, 그리고 어, 손목 염좌, 손목, 손목 아픈 것, 이런 거 쓴다는데, 우리가 사, 사실은 이제 다른 데 이제 쓸, 쓸, 쉽게 잡아서 쓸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굳이 이제 쓰진 않습니다. 다른 거 해보고 안 되면 이제 어쨌든 측삼리, 측하삼리와 관련해서 기억해야 될 거는 눈꺼풀 떨리는 거, 그다음에 손목 관절 아픈 거, 손목, 손목 삐인 거, 이런 거 생각하면 됩니다. 침은 역시 피부에 수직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또 옆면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족삼리혈을 같이 이야기, 얘기할게요. 족삼리혈은 동시침혈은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이 족삼리혈을 좀 잘못 잡고 있기 때문에, 자, 족삼리는 이 경골 요 라인을 따라서 쭉 올라오다가 한번 꺾입니다. 그리고 지금 뼈가 이렇게 올라오다가 여기서 한번 더 꺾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올라오다 첫 번째 꺾이고 두 번째 꺾이는 지점에서 잡습니다. 음. 그리고 침 방향, 방향은 슬개골 상연이랑 수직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이렇게 해도 깊이 들어가도 염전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보사할 때도. 어. 그러니까 사람들 측삼리에서, 그러니까 측삼리, 측하삼리가 삼리의 옆에 있는 거 맞는데 여기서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족삼리 잡는 거 족삼리 잡는 그대로 방금 그 기준으로 잡으시고, 그 다음에 측삼리, 측하삼리는 비골소두 기준으로 잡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